오늘 파이팅맨 TV 반갑습니다. 아, 오늘 사실 아, 녹화를 끝나고 녹화 좀 빨리 끝났습니다. 그래가지고 저희 들어가려고 그러다가 정승우 프로님께서 갑자기 또 역시 아 배터리가 없고 이지랄. 와, 조졌네 이거. 프로님, 아니 제가 오늘 막간을 이용해서 라이 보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한번 여쭤보려고 했거든요.
네. 네.
일단 지금 배터리가 없어. 삼 퍼센트 남았거든요.
네.
하나만 포인트 잡아주신다면 라이 보는 포인트.
어, 우리가 보통 이제 그린을 읽는다.
아,
또 조금 더 정확한 표현은 라인, 라인을 읽는다.
아, 그렇지.
라인, 예, 라인, lie가 아니고 라인.
예. 라인.
네, 그래서 일단 어, <laughs> 라인, 어, 라인, 라인을 읽는다라는 표현이 정확하고요.
형이 내 라인인 것처럼, 어, 어, 정승우 라인처럼 우리가, 예. 네.
이제 초보자분들은 오시게 되면 처음에 아, 이게 뭐 경사가 어떻게 되는지 이런 걸 잘 몰라요.
예. 모르지.
그래서 처음에는 우리 도우미 분들이 이렇게 방향을 공을 가지고 맞춰주잖아요.
어, 예, 예.
예, 그렇게 해서 좀 경험을 쌓아가면서 익히는 게 좋고요.
예.
우리가 이제 조금 이제 경험을 쌓다 보면 이제 어디가 높고 어디가 낮은지, 예, 이런 것들을 좀 파악하는 능력이 좀 생기는데, 일 번은 목킥이에요.
오. 네. 네.
이렇게 눈으로, 어, 보고서 보여진 대로 그거를 자꾸 표현하다 보면 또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또 양에 대한 느낌 이런 것들을 이제 배우게 되고요.
아. 어. 어. 예. 음, 음, 음.
시간이 필요합니다. 그 다음에 또 이제 움직이면서 걸어다니면서 이렇게 발로도 이제 기울어진 정도를 느끼고 하는 거거든요.
음, 음. 자, 그럼 좋습니다. 제일 초보자가, 저 같은 초보자들이 이제 퍼팅을 해야 된다.
네. 네.
그러면 뭐, 어, 그 자세도 다 중요하고 그런 거 다 떠나서 제일 하나만 기억하고 치면 되는 거.
네. 제일 하나.
어, 땡기고 이런 걸 떠나서 그냥 딱, 그, 딱 어드레스, 어.
어, 예, 예. 일, 일 번은 그 퍼팅을 잘 하시려면 거리감이 좋아야 돼요.
예, 거리가.
거리감. 그래서 방향보다는 거리감에 좀 더 포커스를 두시고 자꾸 연습을 해주시고, 거리감을 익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제가 한번 살짝 보여드려 볼게요.
그렇지. 어. 응. 네네네.
음. 우리가 평소에 무언가, 네.
여러분들 이거 진짜 보기 힘든 겁니다.
<laughs> 평소에 어디에 무언가 던질 때 모양을 보면, 이렇게 하는 행동을 보면 목표물을 보고 던지던지 이렇게 굴리거든요.
예. 그렇죠.
그러면서 내가 들고 있는 물건에 대한 무게라든지 디자인 때문에 아, 이 정도 하면 저기까지 가겠다, 이런 감각을 쓰잖아요.
어, 어. 예.
근데 몇 번 하다 보면 그 물건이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본능적으로 느끼기 때문에, 예, 골프에서 퍼터도 이 내가 가지고 있는 도구와 이 공을 실제 쳐보면서 그 반응이 어떻게 일어나는지를 많이 연습을 하셔야 되세요.
그렇죠. 예. 예.
근데 그 방법 중에 하나가 뭐냐면, 제가 아까 살짝 아이, 아이디어 드렸죠.
어. 예. 예.
아까 무언가를 보고서 글로 향해서 한다고 했잖아요.
던진다. 어, 어.
그러니까 좀 먼 거리부터 거리감을 잡는 연습을 하실 때, 어, 내가 조준한 대로 서서 어드레스를 하고, 자, 제 머리를 잘 보세요.
예. 예.
이렇게 칠 곳을 바라보고 그 다음에 이렇게 스트로크를 하시는 거예요.
예.
음.
오.
그러면서 몇 번 연습을 하다 보면 큰 그림을 그리기 시작해요.
우와.
음, 거리를 맞추면서.
어,
근데 어드레스를 해서 너무 밑에 이 방법적인 거에 갇혀서 스윙을 하다 보면 거리, 어, 뭐 아니면 똑바로 뭐 빼야지 뭐 이런 거 생각하다 보면 거리감이 없어서 처음에 뭐 쓰리 퍼팅 이런 거 많이 하게 되거든요.
어, 뭐 땡기지 않으려고 그러고, 뭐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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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, 그렇죠.
그래서 첫 번째는 거리감을 만드는데 지금 제가 드린 요 아이디어를 가지고 한번 연습을 꼭 해보십시오.
예. 음. 우리 파이팅맨 시청자 여러분들, 그 중요한 건 말이죠. 지금 배터리가 없어서 오래 촬영 못 하는데 이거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입니다. 어, 던, 물건을 던질 때처럼 제 거리감을 측정해가지고, 우리가 사실 초등학교 때 보면 우유곽 가지고 넣기만 하잖아, 넣기.
음. 어, 그럼요.
그런 감각을 익히라는 거잖아요.
맞습니다.
근데 이제 프로님, 제가 문제는 뭐냐면 육 미터 남은 적이 있어요.
네.
그럼 치면 보통 붙여서 정리를 해야 되잖아요. 욕심을 내다 보니까 육 미터 남았는데 쳤는데 또 반대쪽으로 육 미터 나가고 또 반대쪽으로 육 미터 가고 쓰리 퍼트, 포 퍼트 하는 거예요.
어. 어.
문제가 많거든요. 여러분들.
그러면 이제 저희 프로들끼리 뭐라 하는지
<laughs> 뭐랍니까?
눈이 썩었네.
<laughs>
<laughs>
어, 우리 파이팅맨 그 구독자 여러분들 댓글 좀 올려주십시오. 눈이 썩었다. 저한테 눈이 썩었다고 합니다. 이거 문제가 많은 거 아닙니까? 암만 프로라 그래도 눈이 썩었단 말이 무슨 말입니까? 아무튼 우리 오늘 지금 배터리 없어서 여기 정말 이게 마무리하는데, 프로님, 퍼팅은 그 연습할 때 그러면 나는 제일 좋은 게 거리감.
네. 음.
삼 미터 쳐보고 백 개 쳐보고 오십 개 쳐보고.
거리감. 초보 때는 다양한 거리에서 제가 얘기 드렸던 그런 방법으로 눈으로 보면서 스트로크 연습을 하면서 거리감을 좀 찾고, 그게 좀 학습이 되면 밑에를 보고 쳐도 저기를 보고 있는 듯한 착각으로 충분히 거리를 맞출 수 있는 감각이 생겨요.
음. 어. 음. 음. 아.
음.
알겠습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 아, 근데 우리 파이팅맨 티비에 뭐 이것 없이 항상 출연 많이 해주시거든요.
네. 네. 없는 거예요, 이거?
전혀 없습니다.
그냥 찍은 거예요?
예. 형님. 자, 인생 첫 버디를 했습니다.
자.
예. 버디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버디! 아, 버디! 아, 버디! 어, 나이스. 아. 여러분들, 우리 사실은 정성 프로님께서 뭐 지금 현재 반트 계시죠? 반트에서 어, 굉장히 또 레슨 프로로서 유명하시고 방송도 많이 하시잖아요. 근데도 제 동생이라고 이렇게 또 이렇게 가끔씩 이렇게 또 흔쾌히 또 좋은 정보를 알려주시니까요. 이제 기회가 되면 또 우리 그 우리 프로님이 계신 곳에 가가지고 정말 레슨 전문입니다. 어, 임진한 선생님이 일 번째 아니겠습니까? 우리 프로님의 한번 직접 찾아가가지고 또 많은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퍼팅을 잘하는 방법, 너도 one 퍼팅으로 끝낼 수가 있다. Let's go!